여러분 안녕하세요. Good morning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안산 맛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전거를 타고 해맑게 달리고 있습니다. 부담스러운 각도로 찍었네요. 우당탕탕 우당탕통탕 열심히 달렸습니다. 우선 우리은행에 왔습니다. 제가 카드를 떨어뜨려서 재발급하러 왔는데요. 사람 너무 많습니다. 저는 115번인데 대기 인원이 20명이나 있네요. 어우, 아이유님 고우셔라. 은행에서 30분 동안 기다렸다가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 민증이 지갑에 있는데 제가 지갑을 집에 두고 왔습니다. 매우 매우 분합니다. 또 우당탕탕 달리고 첫 번째 맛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문을 닫았는지 망했는지 알 수가 없네. 봐봐, 얼마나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패스하고 맥도날드 먹으려고 갔는데
번토스키 고장으로 인해 버거류 주문이 어렵습니다. 사이드 및 음료만 주문이 가능하오니 고객들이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도대체 무슨 날이야 싶었습니다. 결국 저는 김밥 천국에 가서 밥을 먹었습니다. 밥을 진짜 맛있게 먹는 거 있죠. 아, 개뜨거.
삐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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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보.
물을 꿀꺽꿀꺽 마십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맛집은 우리 학교 근처에 있는 뮤플랜비입니다. 고마워요. 제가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메뉴는 치감입니다. 다른 메뉴도 맛있겠지만 제가 여기 오면 치감만 시켜 먹어요. 치감은 이름대로 치킨이랑 감자가 들어있어요. 한 입 먹을래? 응, 아니야. 내가 다 먹을 거야. 1,000원 주면 콜라 리필도 가능하다네요. 친구가 브리또를 2개 시켰습니다. 놀랍게도 제가 먹고 있는 사이에 친구는 2개 다 먹었습니다. 그렇게 잘 먹는 사람인 줄 몰랐습니다. 우리 학교에서는 뮤플랜비파가 있고 도스마스파도 있습니다. 뮤플랜비 가끔 먹기는 하지만 저는 완전 도스마스파입니다. 잠깐만, 이거 너무 탔는데? 설마 내 거 아니겠지? 제 거 맞습니다. 케첩을 좋아해서 잔뜩 짜고 갑니다. 탄 브리또를 들고 밖에서 먹으려고 합니다. 드디어 앉았습니다. 브리또를 먹기 전에 흔들려 줍니다. 장난이었습니다. 그냥 드시면 됩니다. 도스마스 브리또는 야채랑 고기밖에 안 들어갑니다. 원래 밥도 들어있는데 밥을 빼달라고 하면 빼주십니다. 케첩을 찍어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이 찍어 먹어야 맛있습니다. 근데 이상하게도 제 주변에 도스마스를 싫어하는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나는 도스마스 더 맛있는데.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맛집은 일미 닭갈비, 일미 닭갈비입니다. 비주얼만 봐도 긴 말이 필요 없지요? 편집하는데 이걸 보면서 배가 고파지네요.
I wanna be skinny, but I wanna eat shit. And that's why my life is problematic.
다른 각도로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뭔가 잘못된 것 같다. 찍다가 너무 못생겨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 화면이 너무 예뻐서 그냥 찍었습니다.
닭갈비를 먹고 볶음밥을 빼놓을 수가 없지요. 괄락! 이 소리가 나더라고요. 너무 맛있겠지요? 원래 뜨거울 때 먹어야 맛있는 거예요. 여기 점심시간에 항상 자리가 없어요. 점심시간을 피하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학교 근처에 있는 맛집이라면 마라미방을 빼놓을 수가 없지요. 나는 야채를 많이 집었습니다. 친구는 해산물을 많이 집었습니다. 셀프바에 여러가지 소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라미방에서 맵기를 선택할 수 있는데 2단계 너무 맵다 싶으면 1.5단계로도 시킬 수 있습니다. 매운 거 못 먹으면 0.5단계로도 시킬 수 있습니다.
마라탕을 먹을 때 절대 빠질 수 없는 锅包肉. 입에 넣기 딱 좋은 사이즈로 잘라줍니다. 맛있겠다. 소스를 고기에 묻고 입에 넣습니다.
바삭바삭하고 맛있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눌러줘. 댓글도 한번 달아줘. 친구한테도 한번 공유해줘. 감사합니다. 실험학과 티이칭이었습니다.